묘목 싣고 배달 간대요, 우리 신랑이. <laughs> 용대리로 간다니까 가까워서 갖다 준다고 해서 약속해서 지금 묘목 봄에 예약했던 거 이제 가을이라고 벌써 나가기 시작했어요. 먼저 또 며칠 전에 가져갔는데 오늘 또 이건 용대리, 인제 용대리로 간다는데 단풍 묘목, 대추 묘목, 산돌배 묘목, 또 뭐 체리나무, 복숭아나무, 저기 자두나무 뭐 이렇게 실었어요. 지금 남편 출발하려고 준비인데 2시까지 약속했다고. 근데 아까 비가 오더니 이제 비가 그쳐서 이거 가는 동안 뿌리 마를까? 이게 뿌리 되게 좋죠. 저희 돌배나라 묘목 뿌리 좋아. 여러 번 옮겨 심어서 키운 거라 100% 잘 살아요. 그래서 정원수로 나가고 있는 저희 돌배나라 묘목 지금 떠나고 있어요. 그 하얀 앵두 묘목도 실렸네. 하얀 앵두 묘목 결실주 달리는 거. 근데 이거 그냥 오늘 바로 캔 거라서 잘 살겠어. 지금 가면 되는 거야? 출발! 용대리로 출발! 야, 너네 너무 웃기다. 왜 거기 와서 막 그러고 있냐? 우체통 옆에 다 같이 모여있니? 야, 아빠 배웅하러 나왔니? 아빠 묘목 싣고 지금 출발한다. 출발! 출발! 출발!